어, 아둥둥 내 사랑아. 어, 아둥둥 내 사랑아. 덩덕궁 소리 춘절로 난다.
네. 여러분들 확실하게 받으셨죠?
아니, 기울어서 먼저 해.
빨리 머리 안 먹어.
아니 아니 분장을 하고 가요. 그래? 아니 밥은 먹다가 밥은 먹다가 뛰어올 수 있어.
그 우리는 이렇게 시원하게 안 내려가네. 아까는 내려 아까는 내려갔는데 네, 아니면은
아, 네, 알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하는 거 뭔지 알지? 각자?
소리 죽여놔야지. 가져가서 죽여놔야. 필요 없어? 필요는 없지. 우리가 찍.
저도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정신없죠.
받으셨어요. 물 조금 먹어. 아,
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기는 국, 국공립 기관이어서요.
내려가서
거기 있어. 마스크 저기 아니 저쪽에 갖고 있다가 할 때만 내려가.
내 차에 하나 있어.
지금 여태 얘기하잖아.
네, 죄송합니다.
혼자 하면 같이 할 때는 이렇게.
마스크 좀 내려주세요. 아예요?
네, 감사합니다.
엄동설안에 시계를 걸머지고
되었습니다. 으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반주가 먼저 나오나요?
아니요, 그냥 시작하세요. 이거 보이잖아요.
커트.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다음에 뭐 역할을 바위 촬영 말고는 마이크를 반납을 안
네, 카메라 준비됐습니다. 한강수 타령 큐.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조금 입수했어요.
준비됐죠?
네. 네, 다시 하겠습니다.
한강 타령. 잠깐, 예? 네, 카메라 준비됐습니다. 한강 타령. 컷. 수고하셨습니다.
장부터
그거 풀어줘? 잠깐만, 여기 여기 먼저 풀어줄게. 통에다 넣어야 돼. 왜 안 불러? 다 불러 빨리. 머리가. 어.
아니 아니. 그러게.